안녕하세요, 닥터조입니다. 나이가 들면서 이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들면 잠을 잘 못 자죠. 그래서 젊었을 때 늦잠 자던 사람들도 나이가 들면 아침에 일찍 깨요. 그래서 새벽잠이 없다, 뭐 이런 게 노인들의 특징인데, 당연히 밤잠도 없어요. 밤에 잠에 들기 힘든 이제 불면증에 시달리죠. 근데 이 멜라토닌이 천연 수면제로 어, 잠이 안 오면 그때 먹는 걸로 유명해서 잠자는 데만 중요한 걸로 알고 있는데, 멜라토닌이 정말 중요한 건 면역력입니다. 이 면역력을 올리는 오 대 영양소가 있죠. 이 멜라토닌, 케르세틴, 비타민 C, 비타민 D, 아연. 그다음에 뭐 비타민 C나 비타민 D, 이게 아연처럼 좀 흔하고 잘 알려진 것도 있지만 케르세틴이나 멜라토닌처럼 덜 알려진 것들도 있어요. 자, 그러다 보니까 노인이 되면 멜라토닌이 부족해서 잠만 못 자는 게 아니라 면역력도 떨어져서 겨울철에는 호흡기 질환, 감염이 되기 쉽습니다. 코로나, 뭐 독감 모두 다 노약자들이 더 위험하다라고 하는 이유죠. 면역력이 떨어지면서 감염이 잘 되다 보니까, 그래서 육십 세 이상 노인들은 독감 예방접종을 맞으라고 권고를 하는 거예요. 독감 백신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는 뭐 또 다른 문제고, 백신을 맞을 소비자분들께서 각자 알아보시면 되는 거고, 일단 면역력이 떨어진다. 멜라토닌 분비가 줄어드는 게 그 원인 중에 하나인 거예요. 그래서 나이가 들어서도 멜라토닌 분비가 잘 되면 좋겠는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? 멜라토닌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진 않잖아요. 그러니까 멜라토닌은 세로토닌이 변환돼서 멜라토닌으로 바뀌는 거예요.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이니까. 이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그러잖아요. 이 세로토닌 부족하면 우울증에 시달려요. 그래서 우울증 약이 에스에스알아이, Selective Serotonin Reuptake Inhibitors, 세로토닌 재흡수를 억제하는 약물인 거예요. 그래서 우울증 환자들은 이 불면증도 같이 있는 거예요. 세로토닌도 부족하고 그 결과 멜라토닌도 못 만드니까. 자, 그러면 뭐 세로토닌은 하늘에서 뚝 떨어지나? 그것도 아니죠. 세로토닌은 트립토판을 가지고 만들어요. 트립토판이 파이브 에이치티피로 전환이 됐다가 파이브 에이치티피가 세로토닌으로 바뀌고 세로토닌이 다시 멜라토닌으로 바뀌어서 우리가 잠을 자러 가는 거죠. <laughs> 물론 이상적이고 건강한 경우에 이 과정들이 순탄하게 잘 이루어지는 거예요. 이 트립토판은 세로토닌으로 그냥 바뀌는 게 아니라 그 과정에서 철분도 필요하고 또 비타민 비 식스, 비 트웰브, 엽산도 필요하고, 더 중요한 건 이 트립토판이 우리 장에서 이제 뇌로 들어가야 되는데 단순당이 그 과정을 또 방해하기도 하고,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아도 이 멜라토닌 수치를 떨어뜨려요. 콜티졸 수치가 올라가기 때문에. 자, 이런저런 장애들이 많은데 이 과정들을 자세하게 설명드린 영상이 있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
자, 그리고 멜라토닌 분비를 잘 되게 하려면 화학적인 거 말고 물리적인 노력도 필요합니다. 멜라토닌은 뇌의 송과선에서 분비가 되는데 우리가 근육을 힘을 주기도 하고 풀기도 하는 것처럼 이 송과선이 수축을 해서 멜라토닌을 짜내기도 하고 또 멈추기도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언제 이렇게 수축을 하냐, 송과선이 언제 짜내냐, 어두울 때 짜내요. 그래서 밤에는 이 집안이 전체적으로 어두운 게 좋습니다. 형광등 너무 밝게 해놓고 살면 안 좋아요. 이 밝은 형광등 불빛 아래서 쪽잠 자면서 근무하던 야간 근무 간호사들이 주간에 근무하는 간호사들보다 백혈병이랑 다른 암 발병률이 훨씬 더 높았어요. 면역력이 떨어지는 거죠. 그리고 또 청광빛이라고 해서 컴퓨터 모니터나 핸드폰에서 나오는 이 블루 라이트, 이걸 들여다보면은 멜라토닌은 더 안 나옵니다. 집안은 전체적으로 어둡게 했는데 어두운 데서 핸드폰 들여다보고 있으면 꽝인 거예요. 자, 근데 이 멜라토닌을 너무 자극만 하는 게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니까 항상 균형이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낮에는 이 밝은 햇빛을 쬐어주고 밝은 빛에 노출이 되어야 좋은 거예요. 그래야 밤에 제대로 작동이 되는 거예요. 낮엔 또 햇빛을 쬐면 비타민 디, 면역력이 또 생기죠. 낮에도 밤에도 우리는 면역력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멜라토닌 보충제가 있습니다. 이거 단기적으로 잠시 사용을 한다거나 시차 적응하려고 사용하면 그럼 별 문제가 없겠지만 이걸 장기적으로 사용하게 되면 우리 뇌의 송과선이 의지하게 된단 말이에요. 우리 뇌의 송과선이 의지하게 되기 때문에 장기적인 사용은 피하는 게 좋다고 전 생각합니다. 오늘 개략적인 것만 이렇게 짚어드렸는데 사실 관련 방송들을 많이 했었어요. 고정 댓글로 링크들을 걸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